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아, 영상이 늦었죠? <laughs> 아, 하루가 너무 아까워. 어떡해. <laughs> 아, 한 시에, 아까 한 시에, 어, 작은 아이가 이제 일어났다고 엄마 안아줘. 이런 무서운 꿈 꿨어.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애기요, 애기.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있다가 놀다가 아, 내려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만 더 놀다 갈게. 그랬는데 아니야, 지금 당장 와줘. <laughs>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내려가기 싫은 거 억지로 내려갔어요. 그러는데 같이 누워있다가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잠들어 버려가지고 한 시 내려갔는데 다섯 시에 일어났어. 티케이. <laughs> 아, 아까워. 시간이 너무너무 아까워요. 제가 낮에 그 한 시부터 열두 시부터 그 한 여섯 시 정도까지는 잠자는 게 그렇게 아까워요. 그렇게 아까워. 그래서 낮잠을 자더라도 한 여섯 시나 일곱 시 요때 자가지고 한 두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아, 오늘 하루 다 갔잖아요. 오늘 하루 다 갔어. 아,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아, 배 아파 죽겠어요. 우리 작은 놈 때문에. 에이, 진짜. <laughs> 너무하네, 너무하네. 음, 아, 얘네 내 올라오니까는 벌써 해가 지려고 하고 있어요. 얘네 금들도 너무 이쁘고 지금 색감도 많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티엠 보세요. 색감. 아, 웬 개소리? <laughs> 웬 강아지 소리? <laughs> 아, 나 화면이 흔들린다. 웃느라고. 아, 티엠 색감 너무 이쁘죠? 음, 요거 화사, 요거, 어, 짜고, 자구로 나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컸어요. 얘네도 여기도 다 뻘긋뻘긋해요. 지금 날이 되게 추웠잖아요. 그래서 더, 더 물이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요거는 거미금이라는 아이인데, 어, 얘가 라인도 이쁘고요. 이렇게 뒤에 잎장도 물도 들고. 음, 이쁘다. <laughs> 아, 그리고 어제 하고, 어, 그제, 어, 밤에 좀 추웠어요. 한, 한 영, 어, 영하까지는 아니고 오 도, 오 도, 칠 도 정도 됐는데, 이제 이불을 덮어줬더니, 여기, 여기 아이들하고, <laughs> 저쪽에 있는 아이들하고 <laughs> 이불을 좀 덮어줬더니, 뭐 벌써 이불이냐고. <laughs> 어, 제가 조금, 어, 앞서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하나 두 개가 아니고 여러 아이들을 도전을 하기 때문에 좀 쪼꼬미 아이들이에요. 다 쪼꼬미인데 금다육이는 아무리 떨어졌다 해도 그래도 막 어, 가격이 제가 생각하는 가격은 비싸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어, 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laughs> 새가슴이라 그래요, 제가. 그래서, 어, 애들 어떻게 키울지 잘 모르다 보니까 이제, 어, 그래도 혹시나 싶은 마음에 그냥 덮어줬는데 다들 <laughs> 무슨 벌써 이불을 <laughs> 덮어주냐 막 그러는데. 어, 안전빵으로 가야죠, 안전빵으로. 그러다가 그냥 쪼꼬미 아이도 훅 보내면은 또 속상해가지고 울고 멀고 그래요. 아, 아, 이쁘다 얘. 얘 블루 드래곤이에요. 어. 아, 역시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니까 색감이, 아, 색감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이, 이 손톱 봐요, 손톱. 음. 그리고 아, 얘 헤라는요, 제가 분갈이를 안 하고 놔뒀는데 요거 분갈이 해주면 확 더 커질 것 같죠? 어, 갑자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가 너무 이쁜데 조금 큰 데다 심어주면 아주 확 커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저거 분갈이 해줘 말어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색감, 어, 생각은 어떠신지. 그리고 여기, 여기 실루엣. 어, 실루엣은 매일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우, 매일 봐도 봐도 안 질려, 안 질려. 음, 그리고 요거 얘네도 물 많이 들어왔어요. 요거, 요거 뒤에 숨어져 있어가지고 물 안 들었던 아이도 지금 다 들어왔죠. 여기 있는 거 잎장, 음, 떼줬어요. 떼서 그 잎꽂이 한번 해보려고 뗐어요, 아주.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당인이고 얘는 당인금이고 요렇게 해놨어요. 아, 얘 호빗당인도 많이 들어왔네. 그리고 요거는 러블리 베어예요. 러블리 베어. 요 처음에 요렇게 된 거 두 개가 있었어요. 요런 애 두 개였는데 와, 이렇게 이렇게 예. 이 진해가 없어지더니 얘는 손도 안 댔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없어지더니만 이렇게 새꾸 내고 어미는 소멸해 버렸어요. 음, 이렇게. 음, 얘는 이제 말간. 말간도 이렇게 맑게 물이 들어서 말간인가 봐요. 어, 놀놀이하게 물들고 있어요, 지금. 음. 그리고 요거, 요거 괴마오. 얘도 단풍 진 것처럼 그렇게 막, 어, 잎장 떨구더니 요러, 요렇게 떨궜더니만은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오늘 얘네는 물을 한번 줄 거예요. 어, 밤에, 밤에 물을 줄 거예요. 어, 어제는 너무 한, 어, 기온이 밤에 너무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주려다가 참았고, 오늘은 이제, 어, 한 십일 도 정도 돼요. 그래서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물을 좀 흠뻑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십일월, 시월 달까지만은 물을 조금, 음, 자주 주고 십일월 달서부터는 물 관리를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 주 열흘에 한 번씩 주려고 해요. 아, 얘도, 얘도, 얘도 내롱한다. 얘도 내롱하고요. 아, 얘 봤어야 되는데 <laughs> 자느라고 못 봤어. 어떡해. <laughs> 아, 얘 꼭 못 봤네.
어메 아까운 거, 어메 아까운 거. <laughs> 아, 아, 잠, 잠이 완전 홀딱 들어버려가지고. 아, 아, 얘네도 여기, 아, 얘네도 비실비실 되네요. 자리 이제 잡았을려나 모르겠네. 음, 아, 얘는 진짜 색감, 어, 잎장도 엄청 짧아지고요. 완전 묵둥이 티가 나죠. 와, 이쁘다. 이쁘다. 그리고 여기 요거, 요거 펠리시노라는 아이예요. 요거 펠리시노라는 아이. 요게, 어, 둥근잎 비치유리대랑 조금 비슷해요. 근데 되게 색감이 더 붉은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도, 여기 요 레드베리도 물들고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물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블루 드래곤 하나 더 있는데 얘도 같이 물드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얘 진짜 퍼릇퍼릇 했었거든요. 음, 한 삼 년 되니까 이렇게. 아, 얘네도 완전히 그 알록달록 해졌어요. 단풍이 다 들었어요. 조금 이 아이들 너무 귀엽죠? <laughs> 요만해, 요만해. <laughs> 요만해요, 요만해. 요거, 요거 로스코프가 애들이 너무 거칠어졌어요. 예, 꽃 같죠? 꽃. 장미꽃 같아요. 예, 진짜 로스코프 너무 이뻐요. 음, 요거 이제 점점 더 빨개질 거예요. 빨개질 거고. 어, 그리고 여기, 여기 우리 앙상금. <laughs> 앙팡금, 앙팡금이 앙상금이 돼버려가지고 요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이렇게 보시면, 야, 이쁘다. 어, 이렇게 살아남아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도 있고, 어, 여기, 여기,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살아나고 있어요. 이렇게. 와. 자, 요거, 어, 앙팡금이 될 때까지, 어, 잘 키워보겠습니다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꽃대목이라는 아이예요. 꽃대목. 꽃대목 요것도 빨갛게 물들었죠. 얘도 올 때 요거 하나 있었는데, 어, 많이 팔질 않더라고요. 근데 꽃대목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적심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됐고, 꽃대목은 이렇게 꽃대가, 꽃대예요. 요거 잘라가지고 심으면 진짜 이게 자구가 돼요. 아니, 꽃대가 <laughs> 아니라, 꽃대가 아니라 잠이 들겠나봐. 이렇게 자구가 올라와요. 요 자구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 돼요. 어, <laughs> 꽃대가 잘 안 올라오더라고 쟤는. 요거 다 자구 심어 놓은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그리고, 어, 잘라서 또 이렇게 번식시켜 놓은 거고요. 이거는 플로리디티고, 음, 이건 이제 테슬라. 테슬라고, 요거 시트리나. 음, 얘네도 다 완전 묵었어요. 이거 여기 한 삼 년까지도 자, 이, 이 저기, 이, 저거 뭐지? 분갈이 안 해준 거예요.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얘도, 얘도, 여기 애들은 다 분갈이 하나도 안 해줬는데, 그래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잘 자라면 저는 분갈이 잘 안 해줘요. 어, 얘네 요거 손가락 분에 있는 애들도, 아이고, 요거 보세요. 음, 아휴, 이거 주말 동안에 이걸 봤어야 되는데, 이거 한, 한 시부터 다섯 시 제일 중요한 시간에 잠을 자가지고 일, 주말이, 주일이 그냥 다 가버렸으니 어쩌면 좋아요. 아유, 아까워라. 프랭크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와, 얘 진짜 초반부터, 초반에 프랭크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laughs> 왜 이렇게 됐지? 아, 음, 얘네 이렇게 보는 재미 너무너무 좋은데 그 시간이 왜 이렇게 아까운지. 잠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저는. 아, 이렇게 놀고 조금 더 늦게까지 놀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물 주면서 놀고. 아, 또 밥 달라 그러겠죠? 그리고 또 밥 줘야지. 아이고, 요것도, 요거, 요거, 요거가 레드 와인이래요. 아, 참, 요게 뺀질뺀질하니 이쁘다. <laughs> 요거는 지제. 요것도 잇꽂이, 아니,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어, 윗머리 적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gasps> 엄청 나왔죠. 음, 아, 이렇게. 요거는 블랙 다이아. 어, 요거는 한스 에보니, 한스 에보니 이렇게 한 몸이에요. 얘는 다 한 몸이에요. 요거는 스프레드 바리아. 어. 그리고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어, 살짝 여기 금기가 있죠. 가운데. 어, 가운데 주, 줄, 줄이 있어요. 줄. 이거, 이거 줄, 금으로 바뀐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봐도 금으로 바뀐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복동이에요. 복동이. 복동이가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어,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gasps> 핑크 크리스탈. 와, 진짜 이쁘죠? 아우, 빛난다. 빛이나, 빛이나. 어. 그리고 여기요, 여기, 어, 요거 긴잎적성이에요. 그리고 저 옆에는, 어, 립스틱. 어, 립스틱 맞나? <laughs> 그리고 그 옆에는 그, 어, 오렌지 에보니인데 여름에 무너졌어요. 여기가 무너졌어. 오렌지 에보니. 어, 여기 또 색깔 이쁘죠? 이거 색깔 이쁘다. 어, 요거 립스틱 맞아요. 음, 이렇게 색깔 너무 이뻐. 이렇게 주황, 노랑 요런 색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음, 아, 아, 시간이 아까워. <laughs> 아까운 시간 요렇게 또 한번 달래봅니다. 아, 얘도, 얘는 이름 모르는 아이예요. 하늘, 하늘바라기라는 아이. 아유, 얘도 이쁘고. 음, 어우, 얘네는 엄청 빨개졌어요. 진짜 빨개졌어요. 이거 봐요. 루비클론. 아, 진짜 끝내주네. 음, 여러분들 이렇게 느지막하게 저는 이렇게 <laughs> 다육놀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웃으시는 주일 마무리 되시고, 아, 너무 시간이 후딱 가버려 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지금 이제 또 일주일 또 기다려야 되는데. <laughs> 어, 여러분들 오늘도, 어, 즐거우신 휴일 되셨는지 나머지 휴일 재밌게 즐기시고 다육이들과 어, 예뻐지는 다육이들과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